오늘 제목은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입니다. 오늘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제목 그대로 우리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모두에게 여호와의 권능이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복된 기업과 가정과 자녀 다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소선지서를 거쳐서 또 이제 대선지서라고 얘기하는 예레미야, 에스겔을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하고 있는데 이 소선지서와 대선지서를 우리가 다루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어느 한 문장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반복되는 문장이라고 확신하는데 그게 바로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는 문장이에요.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곧 이 문장, 이 말씀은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우리가 허락된 이 선지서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의미가 첫 번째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라는 의미라고 확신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실 거예요. 심지어는 우리의 삶 가운데도 계속해서 말씀해 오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역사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도 계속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면 우리 선지서에 계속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너희는 우상 숭배하지 마라. 이게 단지 그냥 하나님의 율법으로 선포되어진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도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가셔서 말씀을 걸고 이야기를 걸고 계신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상 숭배하지 않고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직 유일한 하나님, 그 하나님만 섬겼으면 좋겠다 라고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말씀하신 하나님, 곧 화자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신 그 화자이신 하나님의 이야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화자가 있으니까 누가 있을까요? 듣는 자가 있습니다. 청자, 곧 우리가 듣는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 듣는 자의 모습들이 있는데 이 듣는 자에는 어디까지나 끝까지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듣는 자가 자꾸 화자의 이야기, 말씀하시는 이야기를 내 지식으로, 내 이해로, 내 판단으로, 내 상황으로, 내 환경으로 자꾸 무언가 이해하려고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나는 오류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야곱의 이름을 들 수가 있어요. 야곱의 이름이 우리는 무엇인지 알고 계시지요? 발꿈치를 잡은 자입니다. 그 야곱이 태어났을 때 에서의 발뒤꿈치를 잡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야곱이에요. 근데 우리 가운데는 우리 청자의 입장으로서는 이 야곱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게 있어요. 왜 오해를 하냐면 야곱이 살아가는 삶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야곱이 살아가면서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장자권을 형 에서로부터 가져오기 위해서 배고픈 형 에서에게 팥죽을 파는, 빨간 죽을 파는, 붉은 죽을 파는 그런 일이 있었었고, 또 아버지에게 형 에서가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 그 시점에 자기가 형 에서인 것처럼, 물론 어머니 리브가의 권면에 의해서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 형 에서의 축복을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가로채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곱에 대해서 한 가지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뭐라고 그러냐면 이 사람은 속이는 자야. 그렇죠? 거짓말하는 자, 속이는 자, 남의 것을 그래서 갈취하는 자. 우리가 이렇게 청자의 입장으로 이해를 하기 시작하면 분명히 이 사람은 발뒤꿈치를 잡고 나온 자에 불과한데 이 사람에 대해서 속이는 자, 거짓말하는 자, 이렇게 낙인을 찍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오늘 에스겔서 40장에 주어진 상황들도 우리가 비슷한 낙인들을 찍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에스겔서 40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성이 함락된 후 14째 해 첫째 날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지금 에스겔서 40장 1절의 말씀에 보면 오늘 설교의 제목인 여호와의 권능이, 그렇죠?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여호와의 권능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호와의 권능 그러면 나에게 찾아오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가 판단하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 말 그대로 힘이에요. 능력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권능이 임한 에스겔 선지자는 있다라면 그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 어떤 역사를 이루실 것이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관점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사로잡힌 지 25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성이 함락된 후 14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시점, 그냥 어제 그런 것이 아니라 14년과 25년이라는 시간이 흘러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그렇게 될 때가 되었어. 이제는 하나님의 권능도 임했고 이 시간이 이만큼 흘렀으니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거야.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능에 대한 이미지라는 거죠. 그러나 사실 이게 우리가 가지게 될 수 있는 낙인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 권능은 이처럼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의 시간을 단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단번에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낙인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이는 우리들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가지고 있던 시선이었어요. 우리 사도행전 1장 3절에서 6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시사 40일 동안 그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여기까지요. 일단 먼저 여기서 보겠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부활하신 것만큼 큰 권능이 어디 있습니까? 죽은 자가 살아난 것만큼 얼마나 큰 권능입니까? 이 권능을 가지고 40일 동안 나타내면서 하나님의 나라 일을 말씀하고 계신 예수님이 계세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네, 우리 4절서부터 다시 한번 계속 봉독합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 그냥 말씀하신 정도가 아니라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 오늘 분명히 약속하신 걸 기다리니까 이 역사가 벌어질 거예요. 이 부활의 역사로, 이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의 역사로 무언가 하나님이 이루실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반응이 이렇습니다. 5절서부터 계속해서 봉독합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당시는 로마 속국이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았던 당시였습니다. 오매불망 우리는 언제쯤 로마에서 이 해방을 이룰 수 있을까라고 갈망하던 바로 그 시기였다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권능도 목도했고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있고 예수님께서도 약속한 것을 기다리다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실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이 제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오늘 에스겔 선지자에게도 그 임한 권능이 주어졌죠. 근데 전혀 뜻밖의 모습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을 회복시켜주는 하나님의 권능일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저 환상 중에 에스겔 선지자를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가십니다. 그리고 그 땅에 있는 높은 산에 있는 성읍 현상 하나를 보여주실 뿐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냥 보여준 정도가 아니라 그 성읍의 구석구석을 다루면서 그 크기에 대해서 보여주고 계실 뿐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상황들이 종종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은 우리의 의도와 전혀 다른, 너무나 다른 그런 상황들이 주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출애굽 당시가 그랬지 않았습니까? 우리 출애굽기 2장 23절과 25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셨고 그들을 기억하시는, 그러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통해서 이 역사가 나타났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내진 사람이 누구였죠? 모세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애굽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우리의 생각대로라면 모세를 통해 당장 바로 지금 애굽이 벌벌 떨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 주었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출애굽기 5장 7절에서 9절, 아까 봉독했던 거는 2장이었는데 출애굽기 5장까지 넘어가서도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파도가 더 완악해졌어요. 더 심각하게 핍박해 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상황을 목도하고 이제는 자기들을 찾아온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까지 하요. 왜 우리에게 이런 일들을 행하냐고 이런 원망을 쏟아놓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시선과 하나님의 시선의 차이라는 거죠. 청자의 시선과 화자의 시선의 차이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런 상황을 놓고 반드시 하나님의 화자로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말씀에 귀 기울여야 출애굽 이후에, 그 지금 이 상황의 이후에 모든 상황들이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고 우리에게 역사가 되는 거예요. 이게 믿어지는 겁니다. 자꾸 내 청자의 입장으로, 내 지금 상황으로, 하나님 오늘도 안 건져 주셨네요, 오늘도 안 회복시켜 주셨네요, 오늘도 여전히 응답하지 않으시네요 라고 이야기하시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온 땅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아닌 나의 너무 작고 작은 시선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하루속히 빠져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진짜 응답받아야 될 역사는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전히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빠져나와야 될 그 시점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상황이 아니라 오늘도 내 상황을 내 시선으로, 내 마음으로, 내 계획으로, 내 뜻으로, 내 생각으로, 내 지식으로 판단하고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빠져나오는 것입니다. 여전히 내가 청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오늘도 내 삶은 고통일 수 있어요. 절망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화자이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어지면 내 삶은 희망입니다. 소망입니다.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권능이 그제서야 비로소 허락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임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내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을 여전히 이끌고 계시고 이 땅을 여전히 통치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는 에스겔서 40장의 모든 말씀들은 이제 성읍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우리 에스겔서 40장 38절에서 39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 문벽 곁에 있는 문이 있는 방이 있는데 그것은 번제물을 씻는 방이며 그 문의 현관 이쪽에 상 둘이 있고 저쪽에 상 둘이 있으니 그 위에서 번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희생제물을 잡게 할 것이며. 이렇게 번제물을 씻거나 희생제물을 잡는 곳, 그러면 그곳이 어딜까요?
이 성읍은 다름이 아니라 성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을 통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진데 그 역사를 어디서 이루시냐면 성전을 통해서 이루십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전반에는요, 정말 성전에 대한, 성막에 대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모든 통로에 대한 이야기가 대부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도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오늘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세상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시고 그 말씀이 있는 성전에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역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 응답을 하시는데 꼭 성전이어야 합니까? 세상에도 말씀하실 수 있고 세상에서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고 그렇죠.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성전에 대한 언급만 계속 반복하고 계실까요? 왜 성전에 대한 이야기만 반복하시고 오늘도 왜 교회라는 공동체를 이루어 가려고 하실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 우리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듯이. 어떻다고요? 우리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듯이 성전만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으십니까? 다른 것으로 하실 수 있다면 다른 거 하시겠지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가운데는 성전이면 충분합니다. 다른 것에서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에서 내 승리를, 내 회복을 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전만으로 충분하다고 하십니다. 교회만으로 충분하다 하십니다. 오늘 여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만으로도, 오늘 여기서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것으로 반드시 회복될 것이며 반드시 응답될 것이며 반드시 승리하실 것이며 반드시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오늘도 여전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귀 기울이시고 오늘도 주님, 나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십니까? 종이 듣겠나이다. 주의 백성이 듣겠나이다. 주의 자녀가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런 진정한 회복은요, with 코로나라는 시대가 가져오지 않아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코로나, with 코로나는요, 이제 우리의 힘으로 해결될 수 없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인식한 거에 불과해요. 코로나가 해결된 게 아닙니다. 코로나가 사라진 게 아닙니다. 코로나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역사입니다라고 이제 인식한 것에 불과해요.
이렇게 진정한 회복은요, with 코로나가 가져오지 않듯이 모든 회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중심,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있을 때 모든 역사는 허락되며 그것이 진정한 권능인 줄 믿습니다. 오늘 그 권능을 우리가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고 민족이 살게 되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건대 이 새벽이 그와 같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원하신다면 이제 하나님의 시선, 그 시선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시고 지금 당장 회복은 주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얼마든지 그런 시대를 이겨가실 수 있는 그 힘의 근원, 능력의 근원, 진짜 권세를, 권능을 얻으시기를, 그래서 결국에는 승리의 자리에 우뚝 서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